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2019년도 8월 18일 주일 예배 다니엘서 3장을 중심으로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 정말 우리가 죄 때문에 영원한 지옥에 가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하여 죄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죄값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심판을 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영원히 죄 없다 의롭다 하나님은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믿어야 사람들이 의인되어 천국에 가는데, 정말 그 마귀가 사람들을 미혹하게 해서 수많은 거짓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가운데 로마 카톨릭, 그리고 로마 카톨릭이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그 예배당에 뿌려놓은 거짓교리, 예수님이 원죄는 씻었는데 앞으로 짓는 죄는 회개하고 자백해야 씻어진다. 이 교리를 마귀가 믿게 함으로써 정말 너무나 안타깝게도 그 복음을, 그 거짓 교리를 믿는 사람들 다 영원한 불못으로 던져졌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서 그 몸을 부서뜨리시고 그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의 죄를 영원히 씻어놓고 다 이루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정말 그 예수님의 공로를 헛되게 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종으로 대접을 받고 있는 그러한 너무나 엄청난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 안타까운 사실들 앞에서 하나님, 정말 저희들이 전하는 예수님의 피로 얻은 영원한 죄사함의 복음이 사람들에게 대한민국 전역에 전 세계에 울려 퍼져서 사람들이 썩은 것을 깨닫고 이 복음으로 나와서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으로 태어나는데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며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씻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번 시간 찬송은요, 그 십자가의 예수님의 그 보혈의 사랑으로 인해서 我众罪得赦免, 내 모든 죄가 사면됐네, 죄가 씻어졌네, 그 찬송이 되겠습니다. 인자 CGI 중국어 찬송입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8절 말씀 나오네요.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말씀이죠.
主你的身体为我舍，你的宝血为我流出。
정낸 단당 어디 요한 定义背负我的痛苦，因你手便胜我的医治，因你手幸福我的平安。主啊，我飞纵到你面前，我要经历医治和平安。예수님, 당신의 몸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네. 당신의 보배로운 피가 나를 위해 흘리셨네. 담당하셨네. 나의 모든 오환, 나의 모든 고통을 담당하셨네. 당신이 십자가에서 찔림으로 말미암아 치료를 받았습니다. 당신이 형벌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주여, 제가 당신의 공로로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평안과 치료를 받았습니다. 죄가 씻어졌습니다.
자, 에베소서 1장 7절 8절 말씀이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과 죄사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네, 이 말씀입니다. 에베소 1장 7절에서 8절 말씀. 네. 십자가 사랑으로 죄가 씻어지고 평안을 누립니다. 총죄 모든 죄가 사면받았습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인자시자 징워도 지금 나는 청결하게 되었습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깨끗해졌습니다. 죄가 없어졌습니다. 인자시자 총죄 모든 죄가 사면됐습니다. 사함받았습니다. 지금 나는 청결해졌습니다. 그래서 깨끗해졌습니다. 죄가 씻어졌습니다. 십자가의 그 보혈의 사랑으로. 지혜진 인자시 자 네, 인자 시자 아이. 그러니까 이제 이 찬송을 제가 언제 배웠었냐 하면 거의 10년이 넘은 것 같아요. 글쎄요. 10년, 글쎄요. 10년까지는 안 가고, 제가 이제 중국어를, 어디 이제 제주도에 복음 전하러 갔었는데, 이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 그때. 근데 옆에 엄청나게 많이 중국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전할 줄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심각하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와가지고 중국어를 배웠죠. 그러니까 이제 그 회관에서, 뭐 여성회관 이런 데서 무료로 하는 그 강의를 일주일에 1시간씩 하는 강의를 이제 거의 1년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중국어 찬송을 보니까 이게 알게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중국어 찬송을 많이 부르면서 이제 기록을 해놨다가 지금 이제 그때 이제 부른 찬송 그것을 이제 이 영상으로도 찾아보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찬송이라 해갖고 다 똑같은 게 아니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내 죄가 영원히 씻겨졌다. 이제 이 찬송이 되는 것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를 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에베소서 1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제가 이제 서두에서 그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말씀은 에베소서 2장 8절이에요. 그래서 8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노래 중간, 찬송 중간에 제가 에베소서 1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다시 읽어드렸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다니엘이거든요. 다니엘 3장. 그래서 이제 다니엘 3장이 우리가 이제 뭐 하나님 말씀은 앞으로도 계속이잖아요. 이 땅이 존속하는 한, 그죠? 그래서 다니엘서라든지 예레미야, 에스겔서를 보면은 물론 이제 그때 예루살렘이 망하게 된 그런 경위와 또 그 망하지 않게 하려는 그 하나님께서 그래서 말씀으로 돌이켜라, 복음으로 돌이켜라, 이제 이렇게 이제 선지자들을 보내서 예레미야가 40년을 말씀을 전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결국은 태양신 세력들, 그리고 거짓교리, 태양신에서 나온 그 어떤 거짓교리, 태양신이 로마 카톨릭 세력이라 그랬죠, 오늘날에. 그리고 이제 거짓교리, 예수님이 원죄는 씻었는데 앞으로 짓는 죄는 뭐 회개하고 자백해야 씻어진다. 이 교리를 따라가는 사람들, 끝까지 그 거짓 교리를 믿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복음을 멸시하고 업신여기고 무시해버리고 거짓 교리를 끝까지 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진노로 BC 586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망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받아들여서 의인된 하나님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서 3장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이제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금신상에 절을 해라. 그래서 절을 하지 않으면 그것도 뭐 계속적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라, 그쵸? 그 기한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기한이 정해져 있어요. 낙성식에 그렇게 하는 거죠. 낙성 예식에. 그러니까 늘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3장, 다니엘 3장 2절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 예식에 참집하게 하매. 그렇죠? 3절에 이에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재판관과 재무관과 모사와 법률사와 각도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신상의 낙성 예식에 참집하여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네. 낙성식이었습니다. 근데 참 사람이 너무 어리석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을 바라보는 눈이 없는 것은 왜 그래요? 마귀에게 팔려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 되면은 거룩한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이 천국과 지옥을 바라보는 눈이 생깁니다. 그 성령이 하나님의 눈이니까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천국 가야 되니까 이 복음으로 돌아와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너 이제 영원히 씻었어, 의로워. 이 말씀을 믿어. 그래야 의인되어 천국 가. 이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왜? 눈을 뜬 자가 되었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장님이요, 장님. 여러분 그 장님이 있잖아요. 아무리 뭐 연구를 하고, 그쵸? 연구를 하고, 아니 이 말씀을 전한다라고 하는 거짓종들 말이에요. 어? 눈이 안 뜬 상태에서 뭐 아무리 연구를 해도요 몰라요. 암흑이요, 암흑. 여러분들은 뭐 신학 박사다, 뭐 교단에서 안수받았다, 뭐 신학대학을 나왔다 그러죠. 그렇지, 저기죠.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아요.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장님이라고, 장님. 장님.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은 눈을 뜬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밝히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왜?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니까. 성령은 어떻게 온다고요? 죄가 씻겨져야 온다. 여러분 속에 죄가 있기 때문에 성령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을 향해 나오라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사함을 받아 의인으로 태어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참 굉장히 어리석죠, 그죠? 사람들이. 그 왕이 되면 있잖아요, 그죠? 왕이 되면은 뭔가가 마음이 불안한가 봐. 마음이 공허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또 그 사람들의 마음을 한 곳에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금신상을 세우는 거 아니겠어요? 마음이 평안하면 그런 걸 안 세우겠죠, 그죠? 마음이 불안하니까 누가 또 내 권력을 탐하지 않을까, 그쵸? 그래가지고 어떤 절대적인 존재로 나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신상을 세워가지고 이 신상이 나를 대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상에 절을 하면은 내가 느부갓네살에게 충성하는 자로 봐줄게, 이 얘기잖아요. 근데 참 사람들이 그렇게 그 눈에 보이는 어떤 권력이라든지 사람들에게는 절을 하는데, 정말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천지를 다스리시고 마귀들도 벌벌 떠는 그 크신 하나님 앞에는 아무 감각이 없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그 마음속의 죄 때문에 마귀에게 팔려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귀에게 완전히 속고 있는 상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 안 속아야지, 안 속아야지. 그쵸? 나 안 속아야지. 생활하면서 이제 안 속아야지, 안 속아야지 그러잖아요. 근데 이미 속고 있다고, 마귀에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마귀에게서 나온 생각이다, 이 얘기지. 왜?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잖아요. 의롭다라는 이 말씀을 믿으려고 안 하잖아요. 말도 안 돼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도원, 굉장히 대한민국에서 알아주는 기도원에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몇 주를 다니면서 기도원에서 이제 그 대한민국에서 뭐 아마 제일 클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그 기도원 앞에서 이제 복음을 전했죠. 왜냐하면은 목사 뭐 신도들 해가지고 엄청나게 전국에서 많이 뭘 얻을까 하고 이제 오는 거예요. 그 집회에 참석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가 이제 겨울이었는데 갔죠. 가가지고 이제 끝나면은 사람들이 막 쏟아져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마이크 들고 이제 이 복음을 외쳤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복음을 외쳤는데, 예, 그리고서 그 밑에 또 작은 또 개인이 운영하는 기도원인지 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이제 제가 이제 급해가지고 기도원을 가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갔더니 사람들이 거기에 굉장히 많이 모여 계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한 3, 40명 모여 계시는데, 그래서 이제 들어가자마자 이제 복음을 전했어요. 예, 이 복음을. 의롭다. 예수님이 여러분 죄 영원히 깨끗하게 씻어서 의롭게 해놓으셨습니다. 다 가져가셨어요. 이 말씀 안 믿으면 다 그냥 죄인이기 때문에 그냥 지옥 가는 거예요. 이러면서 복음을 전했더니 두 사람이 자기가 의인 됐다고 이 복음 듣고 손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주에 또 가가지고 또 어떻게 또 거기를 가게 됐어요. 이제 기도원 앞에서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또 이제 또 들리게 됐죠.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를 하신 거죠. 그래서 갔더니 거기서 이제 일하는 아주머님이 나보고 나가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이제 자기네 목사한테 물어봤다는 거예요. 이렇게 의인 됐다라고 하는 사람이 왔다. 물어봤더니 그 목사 하는 얘기가, 아유, 마땅히 죄인이어야 된다. 우리는. 의인이 어딨어. 마땅히 우리는 죄인이어야 된다. 그래서 아줌마 여기서 말씀 전하면 안 돼요. 이러고 쫓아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제 그 아주머니를 이제 만나기 전에 그 방에 이제 이렇게 어떻게 들어가게 됐는데 어떤 연세 많으신 그 모친께서 성경을 읽고 계시더라고. 그래갖고 그때가 로마서 말씀이었는지, 그래서 아주머니 저기 말씀을 아시겠어요? 그랬더니 모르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복음을 전했어요. 그랬더니 아주머님이 아, 나 의인데요. 천국 간다고. 예수님이 다 가져갔다고. 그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는 쫓겨났죠. 왜? 마땅히 자기네 목사는 죄인이어야 된대. 그래서 의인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단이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쫓겨나가지고, 그리고서도 이제 또 그 다음 주에도 갔는지 막 하여튼 몇 주를 다녔어요. 예, 그러고서 이제 목사들이 이제 또 집회가 있어가지고 목사들은 또 차를 타고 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차를 가지고 막 이제 나가면은 이 플래카드 여러분이 보시는 거 있잖아요. 지금 이게 플래카드, 이게 이제 피켓이거든요. 이 피켓을 들고 이제 한 글자라도 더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서 있으면은, 목회자들이 이렇게 가다가 무슨 글이 써 있나 이러고 이렇게 가까이 와가지고 속도를 딱 낮추면서 가까이 와서 이제 말씀을 보고 이러고 지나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말씀을 듣고 본 분들 정말 이 복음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 그때 정말 어떤 일도 있었냐 하면은 이제 어떤 때는 이 플랜카드를 뺏겼어요. 왜 여기서 하냐 이거지. 왜 기도원에 와서 했냐 이거지. 그래서 아니 여기가 바깥인데 뭐 어떠냐 그랬더니 아 여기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플랜카드를 뺏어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 플랜카드 찾게 해주세요 그랬는데 마음에서 찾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가지고 찾으러 왔다 그랬더니 모른다는 거죠.
이 플랜카드를 뺏어간 사람은 벌써 어디를 갔나 봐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카운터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 참네 이러면서 이제 어디 갔을까? 이러면서 이제 쭉 이렇게 돌아가지고 나오는데 거기 이제 쓰레기 버리는 데다 이거 버렸더라고. 예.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씁쓸하죠. 왜? 하나님 찾게 해주셨는데 이 말씀을 또 버리는 사람들은 어때요? 너무 안타깝죠. 그죠? 예, 너무 끔찍한 거예요. 아, 이 복음이 자기네들 구원받게 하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그렇게 헌신차 버리듯이 쓰레기 버리는 데다가 갖다가 버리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거기가 기도원이 뭐 하는데요? 어? 그래서 너희들 다 지옥 간다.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 되어야 천국 간다. 하나님이 또 그 말씀을 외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이죠. 또 예배당이 큰 예배당이 있어요. 그 기도원에서 하는 예배당이 있어요. 그래갖고 거기 가서 또 이제 이 피켓 들고 가서 이제 말씀을 외치러 갔는데 아주 뭐 양복 입은 사람들이 한 뭐 엄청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 경호원들인가 봐. 그래가지고 나를 막 쫓아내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저 다리까지 쫓겨나갔어요. 막 울면서 제가 하나님, 저들이 이 복음을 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복음 전하게 도와주세요. 이랬는데 나중에 사람들이 막 물밀듯이 빠져나오는데 보니까 그 사람들이 없는 거야. 와, 이건 기회인 거야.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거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 이제 이 말씀을 외친 거예요. 그랬더니 또 아멘 할렐루야 또 몇 명 하더라고. 아멘 할렐루야 의인돼야 천국 간다 이러는데. 예. 그래서 정말 그 한국의 그 예배당 현실이 정말 그래도 한두 명이 있었어요. 뭐 알고서 아멘 하는 건지 얼마나 근데 반가운지, 얼마나 반가운지. 이제 아무래도 그 아멘한 사람들은 말씀을, 성경 말씀을 로마서를 읽었겠지, 그죠? 그래서 의롭다라는 말씀을 정말 이게 맞는데, 이 말씀이 맞는데 이랬던 사람인 것 같아, 그죠? 나머지 사람들은 아예 감각도 없어. 그렇지만은 감사한 거는 그들이 듣고 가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이제 듣고 지나가요. 그러면 누가 막는 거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말씀을 누가 막는 거지? 예? 사람들은 모르니까 이렇게 듣고 지나가는데 누가 막아요? 경호원들이 막고 목사들이 막는 거지 뭐. 자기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죄가 너무나 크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 상황이 지금 이 느부갓네살 이 상황도 마찬가지죠 뭐. 이 의롭다 이 말씀으로 나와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디에 절하고 있어? 금신상에 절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회개하고 자백해야 죄가 씻어진다. 예수님이 언제만 씻었다. 이게 바로 금신상이라고. 어? 여러분들이 금신상에 절을 하고 있어요.
우상 숭배한다고. 말로는 예수님을 믿지. 여러분 마음속에 죄가 있잖아. 그 거짓 교리가 우상이라고. 그러니까 자연히 여러분들이 뭘 믿는 거야? 예배당 건물을 믿고. 그쵸? 눈에 보이는 거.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별로 감각이 없잖아. 누가? 눈앞에 보이는 목사를 믿고, 어? 눈앞에 보이는 예배당 건물을 믿고. 그래서 예배당 안 가면은 아주 큰일 나는 거고. 지금 그렇게 여러분 세뇌가 돼 있잖아. 이 복음은요, 내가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 되었어. 그러면은 어디에 있든지 나는 영원히 천국 가는 사람이야. 예배를 드리든 안 드리든, 예배를 드리든 안 드리든 어디든지 천국 가는 사람이요. 근데 이제 우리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죠. 그 날마다 또 그냥 사는 그 자체가 찬송이에요. 예배당만 가서 찬송하는 게 아니야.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은 내 안에 성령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늘 그냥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계시고 늘 찬송하고, 그쵸? 구원받은 성도 만나면 또 교제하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구분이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소의 구분이 없다고. 아시겠습니까? 영원한 속죄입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죄가 그대로 있는 사람이 뭐 그 예배당 가가지고 뭐 내가 예배를 드렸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이쁘게 봐줬겠지? 그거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예수님이 지금 문 밖에서 두드린다고. 못 들어가신다고. 여러분 죄 때문에. 이 복음을 지금 거절하고 있잖아, 여러분들이. 그게 지금 여러분들이 금신상에 절을 하고 있다고. 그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이 복음에 절을 해야 되는 거야, 복음에. 의롭다. 예수님의 피로 영원한 속죄 의롭다. 이 복음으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그 예배당 가가지고 나름대로 또 은혜를, 아니, 나름대로 위로를 받는 게 뭐예요? 찬송가가 있잖아, 그죠? 찬송가가 그래도 어떤 찬송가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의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왜? 거기에는 구원받은 찬송이 있거든. 그게 까방돈이기 때문에 이 찬송이 구원받은 찬송인지 안 받은 찬송인지는 몰라. 그렇지만은 울려 퍼지거든. 예수님의 보혈 찬송. 예수님의 보혈 찬송은 아닌 것도 있어. 왜? 예수여 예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이 찬송은 이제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기 위해서 나오는 찬송이기 때문에 구원받기 위해서 나오는 찬송이요. 그럼 구원받은 성도들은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려서 내 모든 죄 씻었네 의롭다. 이렇게 찬송 불러야 되는 거죠. 현재 여러분이 예수님의 보혈 찬송을 이렇게 부르다 보면은 구원받은 찬송이 많거든요. 그죠? 거의가 구원받은 찬송인데 이제 이렇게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에 위해서 만든 또 보혈 찬송도 있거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위로를 받는 거예요. 이제 그 찬송으로 말미암아. 근데 현대가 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의 세력들이 예수님 믿는 그 사람들을 이렇게 미혹하기 위해서 혼란 작전을 쓰잖아. 예배당으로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찬송가도 이제는 어떤 찬송을 이제 부르도록 하는데요. 십자가에 예수님의 보혈로 내 죄가 영원히 씻겨졌네. 뭐 이 찬송 부르는 게 아니에요, 이제. 그죠? 어떤 찬송을 부릅니까? 그냥 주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뭐 주님이 나를 위로하십니다. 뭐 이런 찬송만 부르는 거예요. 그 찬송에 죄사함이 있습니까? 물론 이제 내가 죄사함 받아서 기쁘기 때문에 참 천국 간다, 뭐 이렇게 천국 간다, 기쁘다, 뭐 이런 찬송은 부를 수가 있어, 그죠? 그런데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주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주님 때문에 형제를 사랑합니다. 뭐 이 얘기만 하는 거야. 예수님의 보혈은 온데간데 없어. 의롭다는 더 없지. 예. 그래서 이 찬송을요, 여러분들이 의도적으로 구원받지 않은 사람일지라도 의도적으로 예수님의 보혈이 내 죄를 영원히 씻었다라는 찬송을 여러분들이 불러야 돼요. 그러면서 믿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하면은 하나님이요, 누가 원하는데 여러분 구원받는 걸 하나님이 원하신다고. 여러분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린 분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 예수님이잖아요. 근데 이제 육체의 자녀지, 여러분들이. 성령의 자녀가 아니지. 성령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입술로 하나님을 부르잖아, 그죠?